이천이십사년 구월 계유월 갑목일주 운세. 운세 특징. 일 먼저 물상으로 갑목이 계수를 만나면 구름에 가려 햇빛을 잘 받을 수 없는 형상으로 광합성 작용이 어려워집니다. 이는 마음속에 우울감을 유발하고 어려운 문제에 직면하여 속상한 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사주원국에 병화가 있으면 계수의 작용으로 안개가 생겨 갑목일간이 햇빛을 잘 받을 수 없게 되어 구월의 결실과 마무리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는 인수문서, 명예 등의 불리한 형국이 될 수 있으며 계약이나 주식 등의 재물이 묶일 수 있으므로 신중해야 합니다. 이 한편 정관과 정인의 영향으로 책임감이 증가하면서 스트레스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 정신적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육체적 활동이 부족해질 수 있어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관의 영향으로 규칙과 질서를 중시하게 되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정관은 지출과 손실을 상징하는데 투자나 사업에 있어서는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여 비상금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갑목일간의 태의 특징을 살펴보면 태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고 시작하려는 성질이 강하다. 그래서 모든 시작은 잘하나 끝이 안 좋은 경우가 많다. 태는 성품이 온화하고 착하고 바보스럽고 의리를 중시하니 대인관계는 좋다. 하지만 상대방을 알기 전까지는 마음을 여는 경우가 잘 없고 배타적, 이기적이고 계산적이고 큰 일을 하기 어려우니 사업보다는 직장생활이 잘 맞는다. 정관이 태지로 대인관계에서 주변인의 신뢰와 안정된 생활을 하는 시기가 된다. 갑진년 계유월 일주별 운세. 갑인일주, 갑오일주, 갑술일주. 육해살은 사람의 삶에 여러 가지 고난과 고통을 가져오는 살로 다음과 같은 특성을 보입니다. 일 자신의 의지와 판단에 따라 행동하며 남의 간섭을 싫어합니다. 무엇이든 빨리 끝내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이 목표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며 경쟁에서 반드시 이기려는 강한 승부욕이 있습니다. 삼 주변 상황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합니다. 직관이 강해 속단하고 앞서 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타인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으며 부모 형제나 처자에게 해를 끼치거나 타향으로 떠나 자립해야 할 운명에 처합니다. 육해살의 긍정적 측면. 일육해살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대운과 세운에 따라 육해살의 영향력이 달라지며 변화와 변동의 기회가 많아집니다. 육해살의 부정적 측면. 일대운과 세운에서 육해살이 들어오면 불안정성과 위험성이 커집니다. 이긴 병으로 고생하거나 재물을 탕진하기 쉽습니다. 육해살의 심리적 특성. 일빠르게 움직이고 싶어하며 주변 상황에 잘 적응합니다. 이타인의 시선과 평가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삼 목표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지만 성급함으로 인해 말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사타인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으며 외로움을 많이 느끼고 철학이나 종교에 관심을 가집니다. 갑인일주 운세 특징. 일정인은 학문과 지식을 상징하므로 이 시기에는 학업이나 자격증 취득에 유리합니다. 이 정관은 사회적 지위와 명예를 나타내므로 직장에서의 승진이나 사회적 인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 갑인일주는 긍정적 변화보다는 전반적으로 볼 때 정관과 정인의 영향으로 책임감이 증가하면서 스트레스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사정신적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육체적 활동이 부족해질 수 있어 건강에 주위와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원진살은 인간관계에서의 갈등과 오해를 의미합니다. 이 시기에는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 불안정. 원진살의 영향으로 심리적으로 불안정해질 수 있으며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육갑인일주가 도화살은 매력과 인기를 상징하며 이를 잘 활용하면 사회적 성공과 인간관계에서 큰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갑목일주가 도화살을 잘 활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도화살은 매력과 인기를 상징하므로 자신의 매력을 인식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강한 의지와 추진력을 가지고 있으므로 이러한 특성을 바탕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사람들과 소통하면 유리합니다. 다양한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갑인일주는 리더십과 조직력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므로 자신의 외모와 스타일을 잘 관리하고 항상 깔끔하고 세련된 모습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주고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한편 도화살은 예술적 감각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갑인일주는 창의력과 독창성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므로 예술적 활동이나 취미를 통해 자신의 감각을 개발하면 자신의 매력을 더욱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면서 특히 영업직인 경우 큰 도움을 받아서 영업실적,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갑오일주, 운세 특징. 일갑오일주는 일지의 홍염살과 월운에서 도화살을 가지고 있어 매력과 인기를 발산하는 기운이 강합니다. 이러한 기운이 월운에서 천간에 노출된 정인과 지지의 정관을 만났을 때 긍정적인 변화와 함께 부정적인 변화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상황에서 나타날 수 있는 운세의 변화를 설명합니다. 이홍염살과 도화살의 기운이 강해지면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고 인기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사회적 활동이나 대인관계에서 큰 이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삼도화살의 기운은 창의력과 예술적 감각을 증진시킵니다. 특히 영업직, 예술, 디자인, 음악 등 창의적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사하지만 홍염살과 도화살의 강한 기운은 감정, 기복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대인관계에서 갈등을 유발하거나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오도화살의 기운이 강해지면 이성 문제로 인한 갈등이나 복잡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갑목일주 앞부분에서 설명했듯이 계유월의 정인과 정관이 함께 있을 때 이러한 문제가 더욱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육홍염살과 도화살의 기운이 강해지면 사치와 허영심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재정적인 문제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긍정적, 부정적 변화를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과 행동을 잘 조절하고 대인관계에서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갑술일주 운세 특징. 갑술일주는 월운에서 도화살의 발현과 천간에 노출된 정인과 지지의 정관을 만났을 때 변화와 유수례에 대한 종합적인 운세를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유수례의 의미. 유수례는 육합을 방해하는 지지가 끼어들어 육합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부부, 자식, 부모, 형제 등 근친 간의 갈등이나 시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예민하고 편집증적인 성격으로 타인을 의심하거나 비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세돈에 대한 집착이 강하고 손해를 보면 원망하거나 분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연해운은 애증이 강하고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집착하거나 소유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한편 예술적이고 창의적인 감각, 독특한 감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목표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강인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수례를 잘 활용하는 방법. 일타인과의 관계에서는 관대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며 의심하지 말고 신뢰하고 비난하지 말고 칭찬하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이간장, 비장, 신장 등의 질환에 주의하고 음주나 흡연과 같은 나쁜 습관을 피해야 합니다. 갑술일주의 종합적인 운세. 일도화살로 매력과 인기를 발산할 수 있습니다. 잘 쓴다면 이는 사회적 활동이나 대인관계에서 큰 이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갑목일주 전반 운세에서 설명하였듯이 이 시기에 천간에 노출된 정인과 지지의 정관을 만났을 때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이성 문제로 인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치와 허영심이 증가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갑신일주, 갑자일주, 갑진일주, 연살. 일년살은 도화살이라고도 하며 이는 복숭아꽃의 의미인 도화와 흉악한 힘의 의미인 살을 합친 말이다. 도화살은 애교와 사교성이 강하고 유흥을 좋아하는 성격을 나타낸다. 그러나 도박이나 망신과 같은 화를 당하기 쉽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 연살은 인기와 매력을 얻기 위한 힘이지만 과도하게 사용하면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도화살이 강한 사람은 연애나 결혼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 직장이나 사업에서도 경쟁자나 적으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 있다. 이 한편 연살은 철부지인 유아기를 상징한다. 연살이 있는 사람은 어려움에 부딪혀도 어른들의 보호를 받는다. 월주의 월지에 연살이 있는 사람은 사회적으로 도움과 사랑을 받고 일주의 일지와 시주의 시지에 연살이 있는 사람은 가족적으로 도움과 사랑을 받는다. 그러나 연살이 있는 사람은 부모님의 은혜를 잊고 머리는 총명하지만 리더십과 관리 능력이 부족하여 사업을 하려면 후원자가 필요하다. 삼 연살이 있는 사람의 심리적 상태를 살펴보면 긍정적이고 명랑하며 여행과 사색을 좋아한다. 연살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생각에 몰입하기도 하지만 변화를 추구하기도 한다. 그러나 연살이 있는 사람은 수동적이고 소극적이어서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요청하기도 한다. 그리고 연살이 있는 사람은 타인을 배려하고 칭찬받기를 좋아하지만 부모님의 보살핌에 익숙해져서 고마움을 잘 모르는 특성도 가지고 있다. 갑신일주 운세 특징. 구월의 갑목이 계수를 만나면 구름에 가려 햇빛을 잘 받을 수 없어 마음속에 우울감을 유발하고 어려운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사주원국의 병화가 있으면 계수의 작용으로 안개가 생겨 갑목일간이 햇빛을 잘 받을 수 없게 되어 구월의 결실과 마무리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삼 이 시기에는 문서나 명예와 관련된 인수에 불리하며 계약이나 주식 등의 재물이 묶일 수 있으므로 신중해야 합니다. 사정관과 정인의 영향으로 책임감이 증가하면서 스트레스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오정신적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육체적 활동이 부족해질 수 있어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육정관은 지출과 손실을 상징하므로 투자나 사업에 있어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여 비상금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 이렇게 반기란 갑신일주 개인은 적극적이고 도전적인 자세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동시에 인간관계, 재정, 건강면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롭게 대처하고 노력한다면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갑자일주 운세 특징. 구월의 갑목과 계수의 만남 구름에 가려 햇빛을 잘 받을 수 없어 마음속에 우울감을 유발하고 어려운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 만약 원국의 병화가 있으면 계수의 작용으로 안개가 생겨 갑목일간이 햇빛을 잘 받을 수 없게 되어 구월의 결실과 마무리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삼 이 시기에는 문서나 명예와 관련된 인수에 불리하며 계약이나 주식 등의 재물이 묶일 수 있으므로 신중해야 합니다. 사책임감이 증가하면서 스트레스가 늘어날 수 있으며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이 시기에 정관은 지출과 손실을 상징하므로 투자나 사업에 있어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여 비상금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자유파는 왕지에 있어 육친간 부모, 형제자매, 부부간 인연이 약하고 자식덕이 없는 형국이니 월운에서 만난 월지파는 처덕이 불리하여 부부불화, 다툼이 심화되어 이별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갑진일주 운세 특징. 일정인은 학문과 지식을 상징하므로 이 시기에는 학업이나 자격증 취득에 유리합니다. 또한 정관은 사회적 지위와 명예를 나타내므로 직장에서의 승진이나 사회적 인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갑진일주는 이 시기에 정관과 정인의 영향으로 책임감이 증가하면서 스트레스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긍정적 변화보다는 전반적으로 책임감이 증가하면서 스트레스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삼정신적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육체적 활동이 부족해질 수 있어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관의 영향으로 규칙과 질서를 중시하게 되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 한편 도화살은 매력과 인기를 상징하며 이를 잘 활용하면 사회적 성공과 인간관계에서 큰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즉, 자신의 매력을 인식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한 의지와 추진력을 바탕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사람들과 소통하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오 그러나 구월에 갑목이 계수를 만나면 구름에 가려 햇빛을 잘 받을 수 없는 형상으로 광합성 작용이 어려워집니다. 이는 마음속에 우울감을 유발하고 어려운 문제에 직면하여 속상한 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육 특히 사주원국에 병화가 있으면 계수의 작용으로 안개가 생겨 갑목일간이 햇빛을 잘 받을 수 없게 되어 구월의 결실과 마무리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는 인수문서, 명예 등의 불리한 형국이 될 수 있으며 계약이나 주식 등의 재물이 묶일 수 있으므로 신중해야 합니다.